이사야 43장 21절에 하나님이 인간을 왜 창조했어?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창조했대. 찬양이 뭐라고 했지요? 이 곡조 있는 찬양이 찬양이라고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구하셨고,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고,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시고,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, 이걸 얘기하는 게 이게 찬양이라니까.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여호와를 송축하리라. 내 속에 있는 것들이 여호와를 송축하리라. 그의 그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리라. 이게 찬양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에게 막 복이 안 들어오는 게 뭐야? 찬양 안에서 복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왜? 여러분을 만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만들었다니까. 자, 우리가 이 사업을 하고 이 샵을 낼 때, 가게를 만들 때 왜 내지요? 이익을 보려고. 장사를 해서 이익을 보려고. 근데 맨날 적자만 있네요. 샷 다 내려야지. 지금 우리를 만든 목적이 뭐야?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. 근데 저만 찬양하고 돌아댕겨. 저만. 하나님이 둘 이유가 없지요. 다윗은 뭐랍니까? 내 잔이 넘치나이다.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하리로다. 신명기 28장도 뭐랍니까? 내 말에 청종을 하고 내 뜻대로 산다면 내가 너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며 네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가 네 자식과 네 소생과 네 무양의 새끼와 이 모든 네 사업체의 모든 것이 다 복을 받는다 이거야. 광주리와 떡반죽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사람이 된다. 네 원수가 너를 치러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 것이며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것들이 땅에서 복을 받게 될 것이며 네가 하나님이 성미 자식이라는 백성이라는 칭호를 받게 되며 여호와 이름이 네 앞에서 불러지는 걸 보고 사람들이 너를 두려워하리라. 하늘의 보고를 열어서 늦은 비 이른 비를 내릴 것이며 네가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고 머리가 될지라도 밑에 있지 않고 다스리는 사람으로 내가 축복하리라고 약속을 합니다. 여러분은 충분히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잖아요. 그 주님이 지금 주님이 뜻대로 산다면 이 복을 반드시 주신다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. 일반 세상적인 복만 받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, 묶임과 결박이 풀어지는 축복, 구원의 축복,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네. 여러분, 사람이 사랑을 하면 어떤